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황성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AI 시대 가장 뜨거운 수혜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차트부터 한번 보죠. 지금 현재 가격이 63,000원 부근 밀리고 있습니다. 6월 말 고점 이 74,100원에서 크게 조정을 받고 8월엔 장대 음봉으로 한번 무너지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유야 다 알고 계시죠? 굴욕 계약이다, 노예 계약이다. 이 웨스팅하우스와의 계약 때문에 정치권에서 리스크가 좀 있었는데 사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다. 저도 올해 1, 2월 달에 이 내용을 계속 다뤘었어요. 이미 다 지나간 얘기라는 거죠. V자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일 이 구름대 위로 다시 고개를 들면서 21선 위에 안착하는가 싶었더니 오늘 조정을 좀 받고 있어요. 근데 대신 큰 추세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추세선이 지금 62,000원 부근이에요. 종가 기준으로 62,000원 위 유지하면 상승 기운이 아직 살아있다. 근데 깨지면 경고음이 울린다고 보면 됩니다. 매물대 보면 여기 63,000원에서 66,000원 구간이죠. 요 구간 매물대가 두꺼워요. 이 벽을 뚫는 지금 전쟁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뚫는다. 그럼 7만원 1차, 그 다음에 더 추가로 74,100원 신고점을 향해 달려가느냐 마느냐, 이 매물벽을 깨느냐 밀리느냐, 이 갈림길이에요. 지금은. 단기 이평선은 모여서 힘을 좀 모으는 모습이고요. 61선이나 121선, 장기 이평선은 우상향 중입니다. 아직 중장기 추세는 상승 중, 꺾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종가가 62,000원 위에서 마감하느냐 깨지느냐, 이게 기운이 꺾여버리면 박스권 횡보가 길어질 수도 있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다시 밀리는 모습, 흘러내리는 모습이 연출될 수도 있다. 그래서 차트가 말해주고 있잖아요. 매물벽을 넘으면 길이 열리고 방심은 금물이다. 항상 배트를 지금은 짧게 잡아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비중을 축소하는 선은 6만 저는 1,000원, 한 61선 지금 딱 요쯤이거든요. 요쯤에 종가 기준으로 61,000원이 깨진다. 그러면 비중을 조금 축소한 다음 아래에서 바닥 구간 어느 정도 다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잖아요. 이 구간에서. 그러면 이때 비중 축소한 물량을 다시 조금씩 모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이때 비중을 축소하고 요 그때 급락 나올 때 51,000원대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다. 분명히 언급을 드렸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제가 12월 말에 17,500원에 두산에너빌리티 첫 진입 사인을 드렸었거든요. 그 가격 대비해서 300%가 넘게 이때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저는 <clears throat> 무조건 쓸어 담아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보유자 영역이나 아니면 배트를 짧게 잡고 눌림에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타이밍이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본론으로 넘어가서 그 전에 차트 한번 지금 잠시 볼게요. 오늘 3.6% 한 63,500원, 600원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제 얘기처럼. 아직까지 62,000원 오늘 종가 요 라인만 지켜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중요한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차세대 원전 분야 협력 강화입니다. 근데 하필 왜 원전일까요? 그 이유가 바로 AI죠. 주주님들 AI 돌리는데 전기가 엄청나게 필요하다. 제가 매 영상마다 강조를 드렸어요. 6개월 두산에너빌리티 첫 영상에서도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니까 기존 전력 시스템으로 감당이 안 된다. 그래서 미국은 물론 지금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안정적이고 탄소 배출이 없는 원자력 발전에 눈을 다시 돌리고 있다. 이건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습니다. 특히 주목할 게 바로 SMR, 소형 모듈 원자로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존의 거대한 원전보다 짓는 기간도 짧고 공간도 덜 차지하고 무엇보다 안전성이 만배나 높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처럼 전기가 많이 필요한 곳에 그냥 꼭 박아둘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 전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엄청난 일을 해냈죠. 바로 아마존 그리고 미국 원전 개발사 엑스에너지와 함께 이 SMR 개발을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아마존은 전 세계 빅테크 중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이 데이터 센터를 많이 운영하는 기업이에요. 근데 아마존이 전력 부족에 대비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SMR 기술을 활용하겠다는 겁니다. 그것도 무려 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70조 원이 넘는 투자 규모가 오갈 수 있는 말 그대로 초대형 프로젝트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두산은 원전, 대형 원전 시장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미국 페르미 아메리카와 AI 캠퍼스 프로젝트를 추진하는데 여기에 대형 원전 이 4기, 그리고 SMR 합쳐서 최대 11기가와트 규모의 전력 인프라를 구축한답니다. 이건 뭐 원전계의 초대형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할 수 있어요. 게다가 한수원과 함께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조인트 벤처 설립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웨스팅하우스는 미국 원전 시장의 맏형 같은 존재잖아요. 당연히 손을 잡으면 미국 시장 진출에 날개를 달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AI 시대 폭발적인 전력 수요를 충족시켜줄 핵심 솔루션인 SMR 기술을 선점하고 있고요. 대형 원전 시장에서도 미국, 폴란드, 체코 등에서 수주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한미 정부의 우호적인 정책 지원도 등에 업고 있고요. 더 이상 뭐 단순한 발전 설비 제조업체가 아니죠. AI 시대 에너지 안보를 책임지는 강력한 에너지 솔루션 provider로 변모하고 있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수주 소식에 주가가 출렁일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글로벌 원전 시장을 이끌어갈 강력한 주역이 될 겁니다. 물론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릅니다. 하지만 이제 강력한 성장 모멘텀이 뒷받침해주고 있는데 주주님들도 좀 지금은 타이밍을 노려볼 시기지 무턱대고 추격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다. 요 말씀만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조금이라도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아까 제가 이렇게 슬쩍 보여드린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원전에 대한 가장 빠른 뉴스라든지 두산 에너빌리티 정확한 타점 여기서 많이 잡아드렸잖아요. 입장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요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현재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이버 설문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댓글 상단과 설명에 이렇게 네이버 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